안녕하세요. 피지에이 멤버 소민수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 작고 동그란 연습 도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어, 자, 이게 스윙을 할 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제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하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이 연습 도구를 가지고 어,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 연습 도구를 오른발 어디에 놓느냐에 따라서 어, 이제 느끼고자 하는 어, 그런 하체 느낌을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는 오른쪽 바깥쪽에 이쪽에 위치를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백스윙을 할 때 하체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어, 흔히들 뭐 스웨이라고도 하는데 백스윙을 할 때는 스웨이가 무조건 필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처음부터 밀리는 거는 안 됩니다. 이 연습 도구가 오른쪽 발 바깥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몸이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를 방지를 해주고, 자, 오른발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은 제 손을 보시면은 발이 이쪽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발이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른쪽 힙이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밀리지 않고, 자, 오른쪽 골반이 뒤쪽으로 향하는 느낌을 가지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연습 도구를 오른발 뒤꿈치에다가 놨을 때, 자, 그러면은 지금 오른쪽 뒤꿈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했을 때 지금 뒤로 눌리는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거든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오른발을 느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바깥쪽에 놓거나 아니면 뒤쪽에 놓음으로써 어, 내 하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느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 발, 발가락 쪽에 위치를 시켜 볼 텐데요. 자, 백스윙을 하고 나서 이제 뭐 압력 이동을 타겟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밟고 있는 부분을 세게 이쪽 방향으로 민다고 생각을 하면 왼쪽 골반이 뒤로 가거든요. 앞쪽에 놓음으로써 내가 누르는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고요. 왼쪽 발 뒤꿈치에다가 놨을 때, 자, 이거는 백스윙을 해서 왼발 뒤꿈치를 누른다는 느낌이 들면은, 자, 마찬가지로 뭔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어, 누름으로써 지금 뭔가 밟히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이렇게 위치를 시켜가지고 어떤 어, 위치가 나한테 잘 맞는지 그건 스스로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도 어, 이 연습 도구를 통해서 하체의 움직임 개선하셨으면 좋겠습니다.